초경량의 강력함, LG그램과 함께 새로운 차원을 경험해보세요. 혹시 무거운 노트북으로 인해 어깨가 피로하시거나 느린 처리 속도로 인해 답답함을 느끼셨나요? 복잡한 설정에 스트레스까지 받으셨다면 이제 그 고민에서 벗어날 시간이 되었습니다. 이 제품은 바로 LG 노트북 그램 십사 제트 구팔공 i5 DDR4 M.two SSD 윈도우 십 프로입니다. 이 제품은 초경량 디자인을 자랑하여 언제 어디서나 부담 없는 휴대성을 제공합니다. 강력한 i5 프로세서와 DDR four 메모리, 그리고 초고속 M.two 에스에스디가 만나 뛰어난 성능을 발휘하여 작업 효율성을 극대화합니다. 게다가 사용하기 쉬운 윈도우 십 프로 운영체제를 탑재하고 있어 복잡함 없이 신속한 작업 환경을 제공합니다. 이제 여러분의 일상에 혁신을 더할 차례입니다. 이 뛰어난 노트북과 함께라면 매일매일이 즐거워질 것입니다. LG그램 십사 제트 구팔공으로 당신의 일상에 활력을 불어넣으세요. 노트북 교체를 고민하고 계신가요? 그러면 삼성 NT 오백오십일 EBE 십오 점 육 인치 인텔 i5 SSD 윈도우 십일 중고 노트북을 주목해보세요. 이 모델은 중고임에도 불구하고 최신 기술을 경험할 수 있는 기회를 제공합니다. 느린 속도에 지친 분들에게는 인텔 팔 세대 코어 i5 프로세서와 에스에스디가 탑재되어 있어 놀라운 속도를 제공합니다. 또한 윈도우 십일이 이미 설치되어 있어 최신 소프트웨어 사용이 가능해 더욱 편리합니다. 이동 중에도 안전한 보관이 필요하신 분들께는 실용적인 노트북 가방을 함께 제공하여 언제 어디서든 안심하고 사용할 수 있습니다. 지금 구매하시면 실용적인 혜택까지 누릴 수 있으니 더 이상 망설이지 마세요. 성능과 안심을 동시에 느낄 수 있는 LG그램의 매력을 소개합니다. 혹시 구형 운영체제 때문에 프로그램 실행이 느리거나 중요한 순간에 저장 공간이 부족했던 경험이 있으신가요? 이제 그러한 고민은 잊으셔도 좋습니다. 오늘 소개할 제품 LG그램 코어 i5 십오 제트비 구백구십오 화이트는 최신 윈도우즈 일레븐 프로 운영체제로 빠르고 매끄러운 작업 환경을 제공합니다. 넉넉한 십육 기가바이트 메모리와 이백오십육 기가바이트 에스에스디로 대용량 파일도 걱정 없이 저장할 수 있으며 무상 에이에스 일 년 서비스를 통해 제품 사용 중 발생할 수 있는 문제들도 안심하고 해결하실 수 있습니다. 이 모든 기능들이 여러분의 일상을 더욱 편리하게 만들어 드릴 것입니다. 지금 바로 LG그램 코어 i5 십오 제트비 구백구십오로 더 나은 작업 환경을 경험해보세요.